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요한이 하늘이 열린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은 하늘이 열린 것을 봄을 통해서 어, 마지막 종말 때 이루어질 일곱 개의 환상을 어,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부터 어, 요한계시록이 마쳐지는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총 일곱 개의 환상이 무엇인지 나타나는데, 어, 요한은 환상이 시작하는 말씀마다 내가 보니, 내가 보매 라고 말하면서 요한이 보았던 이 마지막 때의 종말 때의 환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일곱 가지의 환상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와 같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보게 되었고요. 어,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큰 잔치, 어, 죽음의 잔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멸망을 보게 되어지죠. 그리고 내일 본문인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천년 왕국을 보게 되고 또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첫째 부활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은 마지막 심판이라 불리는 흰 보좌 심판을 보게 되고 이십일 장 이후의 말씀 속에서는 드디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우리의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부터 시작하여서 요한은 일곱 가지의 환상이 무엇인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이 세 번째까지의 환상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길 원하는데요. 요한이 하늘의 열림을 통해 제일 먼저 보게 된 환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평소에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가 성화에서 보는 것처럼 온화하고 인자한 미소를 가진 그런 사랑의 예수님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가 성화에서 보았던 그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이 말씀에서 그것을 탄 자가 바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지칭하는데, 예수님이 무엇을 타고 나타나십니까? 백마를 타고 나타나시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았던 예수님, 특별히 이 땅에 초림하셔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요, 무엇을 타고 들어가십니까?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나 다시 오신 예수님은 더 이상 어린 나귀를 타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시는 것일까요? 내가 이래봬도 하나님의 아들인데 저런 나귀를 타서 되겠어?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 것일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마를 타신 이유는 따로 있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이제 구원자가 아니라 심판자로 이 땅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백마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로마 시대의 전쟁에서 승리한 장수가 돌아올 때 승전가를 울리며 로마에 입성하는데 그때 백마를 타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전쟁에 출정할 때요, 다른 장수와 다르게 백마를 타고 전쟁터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서 말하는 백마라 함은 자신의 명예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승리의 선언으로 보면 된다는 것이죠. 이어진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이름을 충신과 진실이다 라고 말하는데, 사실 오늘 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을 총 네 가지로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 전 보았던 십일 절 말씀에서는 그의 이름을 충신과 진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십이 절에서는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표현하고요. 십육 절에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예수님의 이름이 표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로 표현될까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이 땅에 재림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여러 모습으로 묘사하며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뜻이 무엇인가? 먼저 충신과 진실을 통해서는 예수님의 충성된 성품과 변함없는 진리 되심을 선언하는 것인데, 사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충성된 성품을 가진 분이었는지 이미 알 수 있죠. 무엇을 통해 알게 됩니까? 십자가 사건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기 전날 밤 겟세마네에서 간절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철저히 자기를 비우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자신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낮아지심으로 하나님께 충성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셨던 모든 말씀을 진실되게 이루기 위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재림하시는 그분의 이름을 충신과 진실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인간의 지혜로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과 더불어 그분의 신비함을 선언하는 표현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데, 앞서 보았던 충신과 진실을 통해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신실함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까? 말씀으로 오셨다. 그래서 요한은 그의 복음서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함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이름을 지칭하는데요. 이는 그 이름 그대로 예수님께서는 온 세계 만물의 주권자 되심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놀라운 이름, 이 놀라운 능력을 가진 예수님께서는요, 무엇을 하실까요? 재림하셔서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에 걸맞게 그의 눈은 어떠합니까? 불꽃 같고 머리에는 어떠합니까? 많은 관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강인하게 싸우시는 전사이신 장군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어진 십삼 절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요, 아직 싸움이 시작되기 전 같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그 의상을 보니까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셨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옷은 이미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피로 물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를 선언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과 달리 하늘의 군대들이 함께 등장하거든요. 근데 이 군대들은요, 무엇을 입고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싸워야 할 하늘의 군대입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군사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무엇을 입었습니까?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승리의 주 되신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이들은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누구만 따르면 되는 겁니까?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재림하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검으로 만국을 치실 것입니다. 그들을 철장안에 가두실 것입니다. 또한 그들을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에 넣어서 그 모든 만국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을 밟아버리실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재림은 구원이 아니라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의로운 자로, 정말 정결한 자로, 거룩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주 앞에 더 신실하게 정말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 심판은 요한이 보았던 두 번째, 세 번째 환상을 통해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는데요. 두 번째 환상에 대해서 오늘 보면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여러분, 두 번째 환상을 통해 이 심판을 말하는데 이 심판을 무엇으로 정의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큰 잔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잔치라고 하니까 뭔가 기쁘고 즐거운 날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잔치는 우리가 어제 보았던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는 전혀 다른 개념의 잔치였습니다. 사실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환상은 하나님의 죽음의 심판이라는 맥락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이 환상 속에서 심판의 도구로 반, 어, 도구로 사용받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모든 새입니다. 새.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모든 새는 무엇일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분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먹을 것, 먹지 말 것, 가까이 할 것, 가까이 하지 말 것, 이것을 구분하시죠. 특별히 신명기 십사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더럽고 부정한 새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먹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앞서 보았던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여러분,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데 이제 어떤 곳이 되었다고 말합니까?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에 기록된 모든 새는 무엇이냐? 바로 이 더럽고 가증한 새들, 즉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 부정하다 말씀하셨던 그 새의 종류들을 지칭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새들을 향하, 향하여서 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잔치, 즉 죽음의 잔치가 벌어졌으니 무엇을 하라? 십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먹으라는 것입니다. 다 파멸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새들의 잔치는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환상을 통해 나타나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은 우상 숭배자들을 향해서도 이 심판이 선언되거든요. 이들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비롯하여 그의 군대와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잡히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 산채로 유황불에 던져지거나 재림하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그 예리한 검, 앞서 보았던 예리한 검 있지 않습니까? 그 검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보았던 그 모든 새들이 그들의 살로 말미암아 배불렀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가끔 우리가 그 사극 영화를 보면요, 역모를 꾀한 자가 죽임을 당하고 왕이 백성들의 본보기로 삼기 위해서 그의 머리를 사람들이 다니는 곳에 매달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시체의 냄새를 맡고 새들이 다가와 가지고 그 머리에 남아있는 살점을 쪼아먹음으로 그들의 배를 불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결말이 바로 이들에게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이 말씀들은요, 이미 에스겔을 통해 선언되었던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에스겔 삼십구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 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마지막 때에 분명히 이루어짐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잔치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요, 분명히 어떤 잔치인 것입니까? 죽음의 잔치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잔치가 죽음의 잔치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주 앞에서 순결함을 지키며 그들의 편에 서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할 뿐더러 우상을 경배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시대에 사탄의 가장 무서운 유혹이 무엇일까요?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상인지 아닌지 분별하지 못하게 하며 스물스물 우리의 마음속에 작은 유혹으로 이것쯤이야 라는 생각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수많은 보여지는 우상이 진짜 우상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 많은 수십 가지의 우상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미 자리 잡고 있지 않은가. 근데 그것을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하며, 아, 저 사람도 하고 저 사람도 하고 저 교회도 하고 저 교회도 하는데 뭐 어떻겠어. 지금 시대가 바뀌었고 문화가 바뀌었고 세상이 바뀌었는데 뭐 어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타협하며 죄를 향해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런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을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원하기는 이 새벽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주의 영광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그 찬양의 가사처럼 그 사절의 가사를 좀 많이 묵상하면서 이 찬양을 부르게 되었는데요. 이 세상 내가 살 동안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배는 천국 내가 들어가길 원하니까, 정말 그 복을 원하니까 주와 늘 동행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벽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오늘의 삶, 아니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으로, 이 순결함으로 주와 동행하겠습니다는 결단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